고무장갑이나 전선줄 뭐 이런 식으로도 해봤는데 이렇게 필터까지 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Tecnologia! Tecnologia! Tecnologia!
자, 안녕하세요, 라인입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 카메라를 가지고 있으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에서 대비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렌즈를 구매했었을 때 어떤 일이 있었던 렌즈를 떨어뜨릴 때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한 렌즈를 여태까지 영상 촬영하면서 한 5번 정도 떨어뜨려서 수리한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떨어뜨렸을 때 만약에 필터가 앞에 있다 그러면은 앞에 떨어지면서 렌즈 링도 이렇게 찌그러지면서 필터도 같이 찌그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필터를 어떻게든 빼보려고 하지만 결국엔 안 빠지고 막 깨지고, 그래서 더욱더 카메라 렌즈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은데, 사람을 테스트하는 거일 수도 있는데 진짜 이렇게 막 돌리다가 왜 안 빠지지 해서 힘을 막 세게 주잖아요. 그러면은 또 안 돌아가요. 근데 아, 그냥 천천히 빼야 되겠다 이래서 돌리면은 어느 순간 이렇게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렌즈 필터를 좀 확실하게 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가 최근에 이제 촬영하다가 카메라가 넘어져서 이렇게 배가 지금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왼쪽이 이렇게 구부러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형이 아니게 되면은 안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빼보려고 고무장갑이나 전선줄 뭐 이런 식으로도 해봤는데 안 됐어요. 근데 결국에 해냈었던 거는 바로 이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병따개예요. 알리에서 파는 병따개인데 제가 이거 아마 1,000원에 구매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 1,000원 할인 그 코너 거기 가면은 아마 이거 구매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안 돌아가는 렌즈에 요거를 딱 맞춰서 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게 몇 밀리지? 요게 49mm, 요게 72mm, 그리고 이게 82mm예요. 그래서 좀 다양한 미리수를 가지고 와봤는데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그래서 제가 이 렌즈 필터를 아예 꽉 엄청 세게 조여 놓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있는 힘껏 싹 다 조여 놓고, 이렇게 조여 놓은 상태에서 손으로 이렇게 풀려고 하면 안 풀리는 상태이긴 해요. 대부분 이 상태란 말이죠. 이 상태에서 한번 이걸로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총 4단계가 있어요. 작은 렌즈는 밑에다 놓고 그 위에, 그 위에, 그 위에 단계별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49mm 같은 경우는 한 위에서부터 세 번째 칸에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렌즈가 있죠. 구경에 맞춰서 이렇게 놓고 렌즈와 이제 병따개가 같이 맞물린 걸 볼 수가 있죠. 이 상태로 이 손을 이 위에다 잡고 렌즈와 같이 이렇게 돌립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쉽게 빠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렌즈에도 피해가 안 가고 필터에도 피해가 안 가죠. 이 상태로 빼낸 다음에 이거 살짝 벌려주게 되면은 이렇게 필터까지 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Tecnologia! Tecnologia! Tecnologia!
72mm 한번 손으로도 안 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72mm는 맨 위에 거 해서 자, 이렇게 맞물리게 했죠. 이 상태에서 손바닥을 앞에 부분을 지지한 상태에서 렌즈를 잡고 이제 돌려줍니다.
이렇게 돌려주면은 이렇게 필터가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72mm 필터도 빠진 거 볼 수 있고요. 이게 아까 82mm도 엄청 세게 쪼아놔가지고 82mm도 될지 모르겠는데 82mm도 엄청 크게 벌려놓고 82mm가 조금 더 크긴 해요. 이 상태에서 제가 좀 작은 편인데 손이 크신 분들은 한 번에 잡히겠죠. 그래서 얘를 다시 돌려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82mm 필터도 이렇게 쉽게 빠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앞에가 찌그러졌다 이러면은 빼기가 조금 힘든데 조금 찌그러진 게 좀 어느 정도 이 정도면 돌아갈 것 같긴 한데 이러면은 이렇게 지금 다 분해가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필터를 할 때 막 이것저것 막 하다 보면은 필터에 손상도 갈 수 있고 렌즈에 손상도 갈 수 있으니까 요거는 애시당초 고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필터를 못 빼시고 계신다, 그럴 일을 원하진 않지만 그렇게 만약에 된다 이러시면은 알리에서도 살 수 있고 국내에서 한 3,000원, 알리에서 한 1,000원이니까 국내에서 한 3,000원 정도 되겠죠? 그 금액으로 이제 하나 정도는 구비를 해두시면은 촬영할 때나 필터가 안 빠질 때 요걸로 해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것저것 정말 많이 사용해 봤는데 이게 진짜 최고였습니다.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밑에 이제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